자, 네이처셀 이월 첨생법 시행으로 인해서 미친 급등이 예상됩니다. 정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이처셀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전망과 목표가까지 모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본격적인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지금 미리 보시는 거 정말로 행운이십니다. 상황이 정말 긴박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미친 집중권 미리 준비하셔서 초대박 수익 백 퍼센트 아님 그 이상이라도 이백 퍼센트 그 이상이라도 초대박권 수익 낼 수 있는 완벽한 기회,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잡으셔야 됩니다. 자, 제목에서 보이시지만 첨생법 개정안 이월 본격 시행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에 처음 발의가 됐고요. 드디어 작년에 법안 통과가 돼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시행이 되는 바이오의약품 혁신 법안 주목하셔야 됩니다. 핵심 종목들 이 안에서 백 퍼센트 더블권은 기본이고요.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도 터질 수 있는 종목 나올 겁니다. 오늘 이 종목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논문 조작이 있긴 했지만 황우석 때를 기억하시나요? 줄기세포 광풍이 불 때 황우석 때 관련 종목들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씩 터지는 역사가 있었죠. 그 역사를 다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첨생법이 무엇인가 간략하게 기본 개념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삼 일 전에 사천칠백 명의 분들이 봐주신 영상, 자, 미친급등 더블 주식 첨생법 관련주 무조건 더블 갑니다 라는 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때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죠. 자, 아직까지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 아주 구체적으로 올려드렸으니까 구독까지 하시고 확인까지 하십니다. 구독까지 하셔서 제 영상 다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바로 하루 전에 올려드린 영상 미친급등 바로 열일곱 시간 올려주신 영상 사천삼백 명 분이 확인을 하신 영상까지도 구독을 하시고 다 보셔야 돼요. 더블권 이상 종목들 하나하나 다 올려놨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아직 안 올랐고요. 이제 상황이 긴박해진다는 거 못 보신 분들도 그렇고 대기하고 계신 분들도 한번 다시 한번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자 말씀을 드리면서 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첨생법 이천이십오 년은 첨단 재생 바이오 의약품 연구개발, 이게 첨생법 상용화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 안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이게 첨생법, 줄임말이 첨생법이죠. 개정안이 본격 이월부터 시행됩니다. 자, 개정안 환자 접근성 대폭 확대하고 바이오산업 성장 동력 강화된다.
자, 새롭게 시행되는 첨생법은 기존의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한정됐던 첨단 재생 의료 적용 범위 모든 질환으로 확장하고 임상 단계 치료 목적으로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에요. 치료 목적으로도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다. 자, 핵심은 줄기세포 치료제 기업에 있고요. 자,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 이런 특화된 기업들이 급등이 나올 가능성 있다는 겁니다. 줄기세포 치료제로 고려를 하시면 돼요. 자, 아래 내용은 보다 더 신속한 임상과 치료제 판매가 보다 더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점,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첨생법 시행으로 인한 미친 초대박이 날만한 종목 하나하나 저번 영상에서는 첨생법 특집으로 진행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다면 오늘 영상은 첨생법 시험 미친 급등 나올 만한 종목 핵심 요점만 간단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초대박주 들어가기 전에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안 눌리신 분들은 이 초면 돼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구독 무조건 하셔야 돼요. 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영상 첨생법에 관련해서 앞으로의 리딩도 마찬가지고요. 로봇이면 로봇, 양자컴이면 양자컴, 유리기판이면 유리기판, 미친 급등이 나올 만한 핵심 영상들 실시간 확인하시려면 구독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빨리 구독 누르세요. 자, 이제 초대박 종목 브리핑 하나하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첨생법 시행으로 인해서 미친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정말 주목해서 초대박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 유명한 네이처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기세포 치료제죠. 첨생법 줄기세포 치료제 종목들이 최대 수혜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갖추고 있는 종목들, 자, 보도록 합니다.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에프디에이의 조인트 스템 알멧 미팅 신청 계획이다. 이게 작년에 나온 뉴스인데, 자, 내년 일월, 그러니까 올해 일월이죠. 일월에 신청을 해서 이월 달에 미팅 진행한다. 에프디에이 기존 요법 대비 우월성 자료인 연골 재생 효과 확인됐다. 이런 내용. 자, 핵심 내용만 아시면 됩니다. 네이처셀 미국에서 임상시험 진행 중인 중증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자, 첨생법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죠. 조인스, 조인트 스템의 신속한 상용화. 그러니까 보다 더 신속한 상용화를 위해서 올해 에프디에이의 알멧 지정에 따른 미팅을 신청하기로 했다. 자, 알멧 작년 시월에 에프디에이로부터 첨단 재생 의료 치료제로 지정을 통보받았다. 이게 알멧이에요. 첨단 재생 의료 치료제. 자, 알멧의 지정을 받게 되면 신속하게 허가된다. 자, 첨생법이랑 똑같은 내용이 나오죠. 국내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 신속 허가, 미국 에프디에이 미팅 통해 신속한 상용화 자문을 받을 수 있다. 자, 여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자, 에프디에이에서 신속한 상용화, 국내 첨생법 시험에 따른 또 상용화 과정 점차 빨라진다. 주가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차트를 보면서 전략을 보도록 할게요. 작년에 시월 달부터 시월에 알멧 지정 얘기가 나온 상황에서 만원대부터 이만원대까지 수직의 폭등을 하는 단기 따블건이 세게 한번 나왔죠. 자, 주가는 약간 기간 조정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요 박스권을 그리게 되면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자, 기간 조정이 이뤄지게 되면서 가격은 안 빠지죠. 자, 정말 매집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알맨 미팅이 예정돼 있고 이월달 첨상, 첨생법 시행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더 이상 이만 원대가 밀리지 않는 흐름이 나오게 되는데, 한번 밀린다 하더라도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매수를 통한 저가 매수를 보시면 되는데, 자, 일단은 이만 원 전후에 매수, 다음 주부터 제가 타이밍을 볼 거예요. 자, 급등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당시 당연하게 첨생법 시행, 에프디에이 상용화, 목표가 따블권 백 퍼센트 따블권 사만 원, 그리고 이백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흐름 육만 원 충분히 가능합니다. 무조건 나와요. 철저하게 준비해서 초대받고 먹으셔야 돼요. 자, 첨생법 미친 대박을 한번 가져가자. 네이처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 놓치면 바보예요, 바보. 숟가락으로 떠먹여 드린데도 놓치면 바보. 자, 주말에 화끈하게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방송 보셨으면 좋아요는 당연히 한번 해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뭐 하시는 겁니까? 초대박 방송 구독도 안 하시면 안 되겠죠? 자, 텔레그램 방 아래 보시면 소통방이 있어요. 여기 소통방에 클릭을 하시게 되면 네이처셀 저랑 함께 같이 가시는데요. 타점 한번 봐야겠죠? 관찰하다가 매수할 거예요. 본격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구간 매수할 거예요. 오셔서 네이처셀 치시고 들어오게 되면 알람을 켜놓으시면 네이처셀 지금 사세요. 집중해서 사세요. 미치도록 사세요. 이렇게 사인 드릴 거고요. 급등이 나오게 되면 목표가까지 함께 갈 수 있는, 끝까지 리딩까지 가실 수 있는 기회 주말에 한정 안 해놓고 모든 분들 다 들어오시라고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될 때 들어오세요. 미친 급등 한번 같이 한번 가보자고요. 네이처셀. 여러분들이 그렇게나 미치도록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텔레그램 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자, 아직 입장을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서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 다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특히나 장전이죠. 여덟 시 사십육 분, 여덟 시 사십칠 분, 여덟 시 오십삼 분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위에 써있죠? 하루에 세 종목씩 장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군들, 미친 급등이 나올 만한 충분한 근거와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들 제가 추려서 세 종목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일 이렇게 날짜도 눌러지고요. 위로 가시게 되면 어제도 와이씨캠 유리기판 관련해서 급등 시세 드렸고요. 하이젠알앤엠 역시나 또 상한가까지 찍는 뽑아드리는 시세 드렸고요. 에이팩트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위로 올라가게 되면 또 상한가가 나오는 종목들도 속출하게 되죠. 자, 이렇듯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맘 편하게 매수 매도 잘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덟 시 사십육 분이었죠? 종목은 에스피시스템. 자, 재료는 로봇 관련 종목이에요. 로봇 관련 종목들, 탄력이 좋은 종목들 또 오늘 강력하게 노렸는데요. 자, 결과는 어떻게 됐죠? 칠 퍼센트대 강세 출발해서 장중 상한가 타치를 한번 했어요. 매도 알람 사인까지 들게 되면서 오늘 완벽하게 단기 급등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강력하게 안겨드렸습니다. 로봇 관련 핵심 종목들은 앞으로도 제 리딩만 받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듯 단기 급등이든 백 퍼센트 더블권 수익이든 앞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여러분들 로봇 관련주 저와 함께 가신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안겨드리는 종목 슈어소프트테크. 자, 어제 나온 뉴스 테슬라 에프에스디 내부 테스트 중이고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 그리고 굉장한 뉴스가 나왔죠. 엔비디아하고 손잡고 현대차그룹이 에이아이 모빌리티 솔루션 개발. 자, 슈어소프트테크가 중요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핵심 기업이라는 거 이미 나온 뉴스를 보고 강력하게 캐치를 했습니다. 자, 결과는 구 퍼센트대 출발해서요. 상가 근접하는 시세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시세가 나왔고요. 이 종목은 지금 마감 자체도 이십사 퍼센트대 마감을 하게 되면서 슈어소프트테크는 다음 주까지 집중을 하시자. 그리고 자율주행 종목들 정말 중요합니다. 슈어소프트테크 빼고 그 외에 자율주행 핵심 종목들 또 미친 급등 나올 건데 다음 주에 미친 급등 나올 만한 종목도 장전에 센 거 하나 또 올려드릴 겁니다. 기대들 하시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여덟 시 오십삼 분에 드린 휴맥스홀딩스. 자, 대선 관련주 저만 따라오라고 말씀드렸죠? 이제부터 대선 관련 핵심 종목들 미친 급등 또 준비해야 됩니다. 그 와중에 미미 뉴스가 나온 홍준표 관련해서 트럼프 측근이 비공개 방한했는데 여권의 홍준표 권성동 만난다 하면서 홍준표 관련 종목이 부각이 될 것으로 예상했죠? 자, 결과는 어떻습니까? 놀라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상한가까지 뽑아드린다. 칠 퍼센트대 출발하겠지만 지금 강력한 상한가로 미친 급등 수익으로 금요일 화끈한 상한가 강력하게 드렸다. 자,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듯 거의 통상한가 수준의 상한가도 가져갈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장전에 매수했는데 그 종목이 미친 급등으로 상한가 뽑아내면서 백 퍼센트 더블권 수익도 로봇 관련 종목들 그리고 양자 컴퓨터, 컴퓨터 관련 종목들 지속적으로 미친 급등을 드린다는 점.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정말 미치듯이 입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자, 상황에 따라서 이게 입장이 한 번씩 delay가 되는 게 제한이 있어요. 제한. 왜냐하면 너무 많으신 분들이 한꺼번에 들어오게 되면 악영향이 있어서 한 번씩 쥐었다 풀었다 한 번씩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 주말에는 삼백 명 제한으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삼백 명 금방 찹니다. 이거 보시자마자 누르셔야 돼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누르는 사이에 삼백 명 금방 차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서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다음 영상까지 보시기 전에 지금 딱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야 확률이 높아져요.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미친 급등 수익 드리는 방이라 이미 소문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서둘르셔야 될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안내해 드릴게요. 댓글 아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주소가 있어요. 입장하시는 주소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실 겁니다. 입장 주소. 손가락으로 꾹 누르시거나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클릭만 하시게 되면 오 초면 입장이 가능하니까 주말 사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주 미친 급등 수익, 또 로봇, 대선, 유리기판, 양자 포함해가지고 상한가라도 뽑아드리거나 백 퍼센트 따블권 노릴 종목들 다음 주 정말 타이밍 잡고 미친 급등으로 드릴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기회 왔을 때. 모든 분들 다 모시고 싶지만 선착순으로 삼백 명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안내를 해드리면 여기 딱 들어오시게 되면 상단에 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종목명 하나 올려놨습니다. 이건 하나만 올려놓은 거예요. 옆에, 옆에 보시면 보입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이 종목은 뭐냐? 시가 매수가 조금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 여유가 많지 않으신 분들 위해서 여유 있게 누구나 다 매수 매도 충분히 여유 있게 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 대신 급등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요 근래 들어서는 더블권 백 퍼센트짜리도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올려드리는 종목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이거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놨어요. 백 퍼센트 더블권을 넘어 이백 퍼센트까지 한번 단기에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정말 공들여가지고 야심차게 일주일간 타이밍 딱 보고, 아, 다음 주 딱 사면 급등 나오겠다 하면서 야심차게 정말 정말 센 거 올려놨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는데 아마 미치도록 입장하고 싶으실 겁니다. 제한 걸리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바로 클릭하세요. 자, 영상은 또 미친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지속적으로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필수예요. 실시간 올라오는 영상 계속 봐야 됩니다. 미친 급등 영상이에요. 텔레그램 방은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겠지만 기회 드릴 때 서둘러서 제한 다 차기 전에 바로 입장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 정말 중요 타이밍이라는 거, 미친 급등 확실히 준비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인원 제한 차기 전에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주 미친 급등 종목 들고 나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